안녕하세요. 자, 원펀맨이 약 세 달 만에 정말 오랜만에 최신화가 올라왔는데요. 저도 오랜만에 뵀죠. 자, 그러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화에서는 가로우와 뱅이 대결을 시작했고 황금정자의 등장 그리고 킹의 뒷모습이 나오면서 끝이 났는데요. 아쉽게도 킹이 나오진 않았지만 가로우와 뱅의 대결이 이어집니다. 갑자기 가로우는 어떤 자세를 취하는데 이것은 뱅이 옛날에 봉인했던 자신의 권법인 폭심 해방권이라고 하는데요. 가로우가 도장을 뛰쳐나갈 때 금고의 오이서를 훔쳐봤는데 잠깐 읽은 것만으로 습득했다고 해요. 실은 뱅이 젊었을 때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망난이었고 강자로 보이면 무술 시합을 걸어 수많은 사람들을 병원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피바람의 뱅이라고 불렸죠. 형인 봄이 찾아왔지만 무모한 수행으로 날을 새고 있는 것이 다 소용이 없고 재능이 있으면서 즐기는 놈한테는 못 이긴다며 내 힘은 내가 즐기기 위해서만 쓴다고 아주 건방진 태도를 보여주는데요. 결국 봄과 뱅이의 대결이 시작되고 뱅은 이렇게 일방적으로 지게 됩니다. 이후 머리를 식히고 돌이켜보니 자신은 시종일관 사리를 담은 주먹으로 싸웠지만 형의 주먹에는 사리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졌고 인간의 크기에서 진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후 마음을 고쳐먹은 뱅은 유수암세권을 만들고 형을 따라 도장을 열었다고 하죠. 가로우와의 전투에서 뱅은 점점 밀리게 되고 결정타가 부족해 보이는데요. 가로우의 권법은 미완성이기에 뱅이 완성된 폭심 해방권을 쓰면 어쩌면 이길지도 모르겠는데 계속되는 찬스 상황에서도 뱅은 쓰질 않아요. 형이 자신에게 했던 것처럼 말이죠. 여기서부터는 대사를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들리느냐, 가로우. 너 정도의 재능을 지녔으면 전해지겠지, 들리겠지. 주먹에 담긴 마음의 소리가. 난 스승으로서 실격이다. 히어로업에 빠져 제자와의 관계를 소홀히 했다. 내가 길을 어긋나가고 문하생이 대부분 도장을 떠나고 많은 히어로들에게 민폐를 끼친 것은 그 응보다. 나는, 나는 이 건을 마지막으로 히어로를 은퇴한다. 그리고 나면 가로우, 나와 넌 다시 스승과 제자다.
플래시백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았다. 이 싸움이 끝나면 은퇴하겠다고 말하는 뱅을 보는 것은 슬픈 일이다. 다음 장에는 킹이 나와야지. 무라타. 뱅 멋있구나. 마지막에 쿵! 킹이 온다. 온다. 킹의 기공술 오이, 연옥무쌍 폭렬 파동포. 이야기 자체는 재밌었지만 역시 킹 쪽이 신경 쓰여. 오빠 젊은 시절부터 머리 부분이 수상했다. 안타까운. 미세 탈모를 앞머리로 속이는 스타일. 나도 머리숱이 없지만 오빠와 같은 방법으로 견딜게. 뱅과 가로우, 사이타마와 제노스 두 사제지간이 뭔가 이것저것 있는 것 같아. 오늘의 결론.